자, 원의 방정식의 문제를 풀겠습니다, 여러분. 그죠? 자, 1번입니다, 여러분. 자, 새로운 마음으로 1번이죠. 자, 중심이 어디에 있어요? X축. 그러면 중심이 X축에 있으니까 네, 이렇게 했어요. 자, 중심이 여기 있는 거야, 중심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 원의 방정식 이렇게. 어우, 뭐야, 이래. 중심이 여기 있으니까 얘 중심점을 뭐라고 할까? 중심점을 A, 0. 왜냐면 Y는 여기가 X축에 있으니까. 맞아요? 자, 그랬으니까. 자, 식을 만들어 볼까요? 자, x 마이너스 뭐의 제곱? A의 제곱 플러스 뭐의 제곱? Y의 제곱은 거지? Y의 제곱은 반지름 안 나왔으니까 R의 제곱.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게 식이죠, 이거 봐. 중심점이 A, A, 0. 반지름은 R. 반지름 몰라요, 반지름 몰라요. 여기까지 R 몰라요. 자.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난다고? 0,2하고 3,1을 지난다고. 대입할 거 이제? 0. 대입할까 A제곱. 2를 집을까 플러스 뭐? 4는 뭐의 제곱? R의 제곱. 얘가 첫 번째 식. 다음에 3,1이니까 여기다 3 집어니까 3. 3 집어니까 A제곱. 마이너스 몇 A? 6A 플러스 9. 플러스 Y제곱이니까 1. 이런 뭐 제곱? R의 제곱이다. R의 제곱. 됐어요? R의 제곱. 따라서 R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4니까 여기다 대입. 여기다가 R의 제곱은. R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4. 됐어요? 그럼 넘어갈까요? 얘 A제곱 A제곱 어떻게 돼? 없어져. 그래서 얘가 일로 넘어가니까 6A는 양수로 만들게. 얘가 넘어가니까 뭐가 되는 거야? 얘가 4니까 얘가 10이니까 6이 되겠네. 따라서 A는 얼마야? A는 1이다. A는 여기 1. A가 1이니까 반지름 몇이야? A가 1이니까 R의 제곱이 5네요. 그죠? 그래서 반지름은 루트 5네요. 그래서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x-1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5다라고 말하면 됩니다. 5다 나와요. 이게 원의 방정식. 다음 2번하고 풀게 또 드릴게요. 표시한 시간. 자, 다음에 이거 볼게요. 얘는 원의 방정식에 대한 일반형이죠. 거기에 중심하고 반지름이래요. 엄청 쉽죠. 얘 뭐 하면 돼? 얘 뭐 하면 돼요? 표준형으로 만들면 돼요. 얘를 표준 만들어. 시작. x제곱 마이너스 6x 반의 제곱 마이너스 9 이렇게 써 그냥 미리. 플러스 y제곱 플러스 4y 반의 제곱 그다음 원래 했던 게 뭐야? 플러스 얼마? 4는 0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x-3의 제곱 플러스 얘니까 y 플러스 2의 제곱은 얘랑 얘 계산하니까 얘 4, 4 사라지나요? 4, 4 사라지네 이렇게. 얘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5인가요? 넘어가니까 5네. 계산한 거야. 그러면 중심점 몇 콤마 몇이야? 네? 3, 마이너스 2. 반지름 얼마야? 네? 그냥 5야?
아니요.
루트 5. 왜냐면 이 5는 아니라 했지. 이 5는 아니지. 루트에 제곱. 됐어요. 끝. 걔네 셋을 뭐하래? 얘 A에서 얘 빼고 빼래요. 얘 빼고 빼래. 빼고 빼래. 이거 5 마이너스 뭐야? 정답은? 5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정답인 거지. 다음 P의 점과 있고 Q의 점이 있는데 이 점과 이 점, P의 점과 Q점이 뭐로 한대요? 양 뭐로 한대? 양 끝점으로 한대요. 양 끝점. 양 끝점. 그러면 이렇게 원 이렇게 지름 이렇게 했으면 양 끝점 여기하고 여기 잡는데. 그러니까 이 점이 이 점이 마이너스 2,4고요. 이 점이 뭐가 되는 거야? 6, 마이너스 2래요. 양 끝점, 그죠? 지름의 양 끝점이에요. 지름의 양 끝점. 문제 그렇게 나와 있나요? 지름의 양 끝점 나와 있죠. 지름? 빨리 보세요. 지름의 양 끝점. 여기 앞에 빨리 보세요. 지름. 지름의 양 끝점, 그지? 다시 한번 내가 뭐가 필요해? 원의 방정식 만들려면? 중심점과 반지름. 중심 아까 여기 말했죠? 여기 했죠? 이 점과 이 점의 몇 대 몇의 내분점이야? 1대1의 내분점이야. 시작할 거야. 그럼 얘는 중심점 얘랑 더해봐. 4인가요? 반이니까 2, 컴마. 2하고 얘 더해. 2인가요? 반이니까 얼마야? 2, 1. 자, 이젠 반지름 구할 건데 반지름은 이 점과 이 점, 점과 점 사이에 거리에서 나누기 2 하면 되겠죠. 시작. 루트 얘 빼기 얘 제곱 8인가요? 64. 플러스 얘 빼기 얘 제곱 마이너스 6인가요? 36. 따라서 루트 100. 그건 얼마야? 루트 100 10. 2와 이 거리가 10이래. 그 반지름 얼마야? R은 5네요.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R. 여기가 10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5가 된다. 그럼 여기서 볼 거야? 얘는 얼마야? 얘는? A는 2가 되고 B는 얼마 되는 거야? 1. R의 제곱인데 R이 얼마였어? 아까 5였죠? 그래서 R에다가 5 집어넣으면 돼. 분홍 색깔을 뭐 하면 돼? 다? 더하래요. 분홍 색깔 다 더하래요. 다 더하래. 얼마야? 8이 돼.
자, 다음. 자, 중요하다. 얘가 중요하다. 해봐. 얘가 좀 복잡하네, 약간. 봐봐. 중심이 여기 위에 있대. 중심이 이 직선 위에 있어, 그지? 중심이 이 위에 있어, 중심이 이 위에. 그러면 중심점을 내가 x좌표를, 쌤 x좌표를 만약에 A라고 하면 거기에 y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중심이 여기 위에 있으니까. 내가 x에다 a 집어넣었으니까 거기 y값은 2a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미지수가 한 개로 잡는 거잖아. 여태까지는 계속 a, b 이렇게 잡지 않았냐고. 중심의 좌표를. 여기서의 중심의 좌표는 뭐라 잡았어? A, 뭐라 잡았어? 0. 왜? X축에 있다는 중심이. 그러니까 미지수는 줄여주는 게 좋다 이거야. 아무튼 중심의 좌표가 여기 있어. 근데 그게 4분면에서 X축과 Y축에 뭐 한대요? 접한답니다. X축과 Y축에 접한대. 그래서 그러니까 뭐냐면 그림 그리면 이거잖아. 그림 그리면 이렇게 돼가지고 1, 2, 3, 4분면이지. 4면 여기 이렇게 접하는 거잖아. 여기 접하는 거지. 이렇게 접하는 거잖아. 맞아요? 여기 맞죠. 그러면 여기도 접하 여기 접하는 거잖아. X축과 Y축에. 그 아까 뭐라 그랬어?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선생님 만약에 반지름이 양수라고 할게. 반지름 양수. 맞아요? 그럼 여기 중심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야? 여기 중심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야? X는 양의 방향, Y는 음의 방향. 그래서 뭐야? R, 마이너스 몇이야? 이게 중심 좌표야. 반지름도 뭐가 돼? R이 되겠지. 반지름도 R이 되겠지. R. 이거 R이잖아, R. 따라서 원의 방정식 어떻게 되는 거야? X의 R이니까 마이너스 R의 제곱 플러스의 Y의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R이죠? 그러니까 플러스 뭐? R의 제곱은 뭐의 제곱이다? R의 제곱이다. 이렇게 원의 방정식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얘가 원의 방정식이래. 원의 방정식. 잘 안 보이네. 원의 방정식. 여기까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근데 얘가 어디 위에 있는 거야? 얘가 지금. 접할 때. R 하나밖에 없잖아, 그지? 괜찮아, 여기까지? 그러면은 이 중심이 어디에 있다고? 중심이 여기 있다? A, 2A-6에 있다 그랬죠. 그럼 여기 X에다 뭘 대입해? A. 여기 Y에다 뭘 대입해? 2A 마이너스 6. 그럼 조건 하나 볼까요? 조건? 네.
자, 근데 여기다 넣으면은 근데 A랑 넣으면은 Y도 넣으면은 미지수가 두 개죠, 여러분들. 맞습니까? 두 개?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중요한 게 여기도 접하고 여기도 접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얘도 접하고 여기도 접하고. 이게 중심점 아니에요? 얘에 대한 부호가 지금 어때요, 지금? X좌표랑 Y좌표랑 부호가? 부호만 반대죠? 다시 한번. 이 중심의 점의 좌표가 R, 마이너스 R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R의 값인데 부호만 달라. 그러니까 얘도 얘가 X좌표가 Y좌표인데 얘가 중심이라며. 따라서 A는 여기 A는 얘하고 부호는 반대라는 거죠. 이거라는 거죠. 이게 어려웠지, 이게. 이거 참. 그 얘가 넘어가니까 A는 얼마 나오는 거야? 3A는 6이니까 A는 2가 나오는 거야. A가 2다. 3A는 6이니까 A는 2다. A가 2니까요. A가 2니까. 자. 결국 A가 2니까 결국 R이라는 게 2가 되는 거고요. 그죠? 2. 그러니까 얘가 2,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원의 방정식을 시작할까요? 여기서 x 마이너스 뭐의 제곱? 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은 2의 제곱이니까 전체가 4가 된다는 거지. 얘가 원의 방정식. 근데 문제는 a, b, c를 다 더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2, b는 2, c는 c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이 되는 거죠. C도 2. 다 더하니까 뭐가 돼? 없어지고 없어지고 뭐가 나옴? 2가 나옵니다. 여기까지.